추석 연휴에 집에 왔는데요. 제가 옛날에 어릴 때 한 20년 전쯤에 보던 이런 낚시책들이 있습니다.
어쩌라고.
거의 다 왔는데요. 이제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지금 가고 있는 단돈리에 위치한 단돈리 낚시터. 추석 연휴인데 들어온 차들이 장난 아닙니다. 예, 가시죠. 아우. <laughs>
예, 천천히 오세요. 끝인가?
이제 끝이야. 사장님들 손맛 많이 보세요. 포인트에 들어왔습니다. 먼저 들어왔던 친구가 12대를 편성해 놨고요. 오늘은 장어 안 하고 붕어한답니다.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데요. 요쯤으로 해서 한 4대 정도 해서 한 6대 정도 피면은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이 1시 57분입니다. 빨리 점심부터 먹고 한잔하고 대표하고 뭐 이러면은 밤낚시 하겠네요. 아, 오늘 점심은 삼겹살하고 목살입니다. 이제 낚시 왔으니까 밥부터 먹고 술 한잔 하고요. 이제 목살 굽기 시작하는데 요거까지 얼른 먹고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이, 찌만 빠졌어. 씨.
안녕하세요, 낚리입니다. 오늘은 충주댐에 다시 출조를 했는데요. 오늘은 노지낚시가 아니라 낚시터에 좌대를 탔습니다. 여기는 단돈리에 위치한 일명 단돈리 낚시터고요. 정확한 명칭은 최씨 낚시터가 그럴 겁니다. 지금 추석 연휴인데 친구가 먼저 들어와 있어갖고 저도 연휴 시간을 내갖고 최소한 1박을 하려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현재 시간은 4시 42분입니다.
일단은 옥수수를 이용해서 낚시를 좀 해볼 거고요. 떡밥을 개놨다가 노을질 무렵부터 해갖고 떡밥하고 지렁이를 사용해서 같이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우측편으로 해서 상류 골짜기 끝이고 여기 딱 좋은 자리로 보이는데 수심은 한 2m 50 정도 나오고요. 일단 대편성은 5대 해줬습니다. 좌측편으로는 친구가 12대를 편성해 놨고 오늘 붕어가 나올지는 좀 모르겠는데요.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옥수수 달아놓을 거고요. 두 알 깨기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잡어들이 설칠 수가 있어서 한 알 깨기보다는 두 알 깨기가 나을 것 같고요. 이제 2번대, 28대 던져 놓을 건데 약간 대를 드는데 6초가 걸려 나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수심이 2m권인데 5번 대도요. 옥수수 두 알 껴줄 거고요. 일단 옥수수 다 던져놓고 떡밥 갠 다음에 떡밥이랑 지렁이 혼용해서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5시 41분입니다. 우측대하고 좌측대에는 한번 아까 개놓은 떡밥 사용해 보겠습니다. 집어제 위주의 떡밥을 한번 달아줘 볼 거고요. 일단 맨 우측 26대부터 떡밥을 한번 달아줬고요. 던져보겠습니다. 왼쪽에도 떡밥 한번 달아주겠습니다. 2번대 정도는 한번 요 지렁이 한번 껴볼 생각입니다. 꽤 굵은 지렁인데요. 이거 한 4마리 정도? 4마리에서 5마리 정도 껴주겠습니다. 아, 내가 저 옆에 사람들만 없었어도 한번 드립치겠는데 밈 소스 중에
뭔 소리지? 어?
못하겠다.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잡았죠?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지렁이 꼈는데서 바로 블루길이 나왔는데요. 지렁이에는 직방입니다. 내일 갈 때 다 갖고 가서 한번 먹어봐야겠다 진짜. 정립이요. 지렁이는 한 2마리 먹고 2마리 정도만 껴있네요.
아, 좀 오늘 붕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딱밤 때리면 순식간에 빛납니다. 자, 이제 케미 5개 준비됐고요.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케미 연결해 주고요. 지렁이는 일단 한 3마리 정도 좀 굵직한 놈들로 이렇게 껴줄 거고요. 이렇게 껴줬는데 던져놔 보겠습니다. 케미 껴줬고요. 안 잡혔네. 다 따먹었네. <laughs> 야, 이 지렁이 4마리를 한순간에 다 먹었습니다. 이 블루길들. 4마리를 빼먹었는데 걸리지도 않았어. 3번대 가장 긴 데는 제일 밝은 케미를 껴줄 거고요. 60 옥수수 그대로 던져놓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7시 40분인데요. 별다른 입질은 없고 맥주만 지금 4캔째입니다. 4캔째. 주장창 술만 먹고 있어요. 친구는 저보고 술 먹으러 낚시하냐고. 아우, 이거 붕어 같은데? 블루길이야? 아이 젠장.
응, 아니야.
어? 붕어 같긴 한데? 붕어 맞네? <laughs> 아이고야, 이거 이쁘다. 이거 어항용 사이즈인데. 이야, 어마어마하게 예쁜 녀석 하나 올라왔습니다. 정확하게 딱 한 뼘 붕어네요. 22cm짜리네. 7치입니다. 아, 첫수 나왔는데 되게 예쁘다. 이거 데리고 와서 키우고 싶은 그런 붕어네요. 와, 진짜 예쁜 거 나왔다. 이거 진짜 예쁘다. 끌고 가는 거 봐. 내 거 감는다. 감은 거였나? 씨. 야, 멋지게 올라왔는데요. 이거 과연 블루길이네. 아, 블루길이야, 블루길이야. 야, 찌를 끝까지 올려갖고 진짜. 아, 내심 기대했잖아. 기가 막히게 찌를 올린 놈의 정체는 블루길이었습니다. 옆에서 블루길 나온 거 보고 낄낄대고 있었는데 저도 블루길이었습니다. 꽤 큰 지렁이라서 그냥 한 마리만 껴줬고요. 던져놓겠습니다.
안 돼?
야식 타이밍이 됐고요. 물을 올려줬습니다. 오늘의 야식은 틈새라면입니다.
어? 나 세 번째 찌 잠겼네. 언제 잠겼지? 어어어, 올라온다. 어어어. 아니야, 크진 않아. 블루길인가 붕어인가? 붕어다.
응, 아니야.
아, 블루길이네, 씨. <laughs> 선 넘었네 또. 선 넘었어. 야, 이 대형 블루길 나왔다. 얘를 야식으로 먹어도 되겠는데? 치, 도마랑 칼만 갖고 왔어도. 현재 시간이 10시 36분인데요. 아, 별다른 입질은 없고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좀 들어가서 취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One eternity later.
현재 시간이 4시 50분입니다. 아, 아까 한 새벽 2시쯤부터 깼는데요. 비가 한창 오고 있더라고요. 야, 이놈의 우중낚시는 진짜 끝이 없네요. 끝이 없어. 지겨워 죽겠습니다. 대는 다 걷어놓고 잤는데 이번에는 달려있는 옥수수 그대로 던져보겠습니다. 자, 3번에는 지렁이 3마리 껴줬고요. 던져놓겠습니다. 이제 미끼를 달아서 전부 투척해줬고요. 왼쪽부터 떡밥, 옥수수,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입니다. 현재 시간은 약 5시고 동틀 때까지 새벽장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비가 계속 오고 있어서요. 아무래도 지렁이 미끼 입질이 좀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냥 배가 살짝 아프네.
목표를 포착했다.
이곱치 붕어가 한 수 더 나왔습니다. 아, 좀 막 배가 아파갖고 볼일 좀 봐야겠다. 카메라 다 먹고 있었는데 찌를 쑥 물고 끌고 가서 요 예쁜 게 한 마리 더 나왔네요. 완전 채비를 조져놨네요. 조져놨어.
A few inches later.
목표를 포착했다.
블루길이 엄청 올라오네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제일 긴데 찌가 사라져서 쳤는데 대왕 블루길이 또 나왔습니다. 수심 2m 50권에서 블루길들이 저렇게 덤비는지 모르겠네.
설마 또? 짜잔.
지겹네요. 에휴, 지겹네요. 지겹네 이놈들. 이제 날이 다 밝아서 라이트는 안 켜도 육안으로는 굉장히 잘 보일 정도인데요. 아직 카메라에 담기는 거는 좀 라이트가 없으면 안 담기네요. 20, 30분만 지나면 환해져서 라이트를 더 안 켜도 될 것 같습니다. 비는 계속 제법 내리고 있네요. 모닝커피 한 잔 해야겠습니다.
장비를 정비합니다.
현재 시간이 6시 25분입니다. 한 1시간 반째 새벽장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대물붕어 한 마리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까 물그릇에 물 새로 떠줄 때 한번 맨 우측 찌가 쭉 올라와 있었는데 그건 잡을 수 없었고요. 2번 옥수수? 옥수수? 한번 올려줘라. 아, 지금이 적기다, 적기. 지금이 촬영도 잘 되고 새벽장에 옥수수에 근사한 거 한 마리만 올라와라. 아까 처음에 새벽 낚시할 때만 해도 비가 얌전히 내려서 처마 밑으로 들이치진 않았는데요. 지금은 정면에서 바람을 타고 자꾸 안쪽으로 들이쳐갖고 의자를 이렇게 좀 멀리 후퇴를 했습니다. 점점 바람을 타면서 더 안으로 들이치는 것 같아요. 아, 블루길.
이것들은 쉬지도 않고 나오는구만 정말. 블루길 주제에 또 콧잔등을 깨고 아주 제대로 정립해서 걸렸네요. 어휴, 다 모았다 한 번에 처리해야지. 블루길이 잡혀서 힘든 낚시가 아니라 비가 들이치고 그래서 짜증나고 힘든 낚시네요. 건너편에 낚시하시는 분들하고 우측에 좌대 두 대 있는 분들도 다 들어가서 쉬시는 것 같고요. 새벽장은 저 혼자만 보고 있네요.
A few inches later.
아무래도 이제 주간 케미를 끼는 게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친구의 글루텐을 달아줬고요. 아, 아까 깔짝대던 놈이 옥수수 하나는 빼먹고 갔네. 아, 아까 그 놈이 이거 멋지게 올려줬으면 좋을 뻔했는데. 디카는 배터리가 다 돼서 정리 중입니다. 어젯밤 조명은 요런 식으로 엮어서, 아우, 대왕 블루길이잖아. 아, 찌를 끝까지 올려서 붕어인가 했다. 이렇게 큰 놈이 걸렸는데. 아, 찌를 몸통까지 쭉 올려갖고 붕어인 줄 알고 내심 기대했습니다. 아, 또 수심도 한 2m 50? 손맛도 좋아갖고 기대했는데 블루길이네. 아, 떡밥에 좀 한 수 올라와주면 좋겠는데 별다른 입질이 안 붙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오늘은 충주호 단돈리에 있는 일명 단돈리 낚시터에 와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수상좌대에서 낚시를 1박 해봤는데 블루길은 지렁이 엄청 나왔고 옥수수나 떡밥에는 별다른 입질이 좀 없었고, 지렁이에 어제 밤 9시 15분경에 7치 한수했고, 오늘 새벽 5시쯤에 이제 배가 좀 아파서 볼일을 보려고 하는 순간에 물고 들어간 놈 건져냈더니 한 20cm쯤 되는 붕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조과는 붕어 두수가 전부고요. 새벽 한 4시 40분쯤부터 오전 9시까지 새벽장부터 오전장을 해봤는데 더 이상 붕어 얼굴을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어제 잡은 붕어 3마리고요. 요 제일 큰 게 친구가 잡은 거고, 요거 예쁜 거 2마리가 제가 잡은 겁니다. 요게 어제 밤에 나온 거고 한 뼘짜리 딱. 요거 예쁜 게 이제 어제 오늘 새벽 5시쯤에 나온 거고, 요건 친구가 잡은 거고요. 친구가 잡은 거요? 눈이 약간 이상하네. 이거 병 걸린 건가? 큰일 났습니다. 배 타고 나가야 되는데 비가 어째 점점 다시 많이 오네요. 저기가 제가 오늘 낚시하고 나가는 좌대 위치고요. 나름 괜찮았습니다. 좀 좋았네요. 이제 진짜 가야죠.